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소하다.
줄이 계속 점심시간 내내 줄 서는 집.
아줌마 잘 먹습니다. 예. 가자. 만개는 지났다. 해운대 광안리도 좋지만 부산에 오면 금수사.
부산역 내리갖고 그 초량으로 해가지고 초량이 이바구길인가? 길 이름도 이바구길이다. 원래 살살 올라오면 여기까지 올라온다 이가.
이바구길 살살 이바구 하면서.
저 계단 있다. 계단도 있다.
아, 맞네. 좋네.
다른 지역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좀 특별한 감성이 있어요.
이거는 이국적인 그런 감성이 아니고 향수 약간 그런 감성. 부산하면 또 친구 아이가 옛날에 광고 동수.
<laughs>
아, 하와이 가라. 하와이 내가 가라. 하와이. 그래, 내가 갈게. 보고 하와이. 와, 벚꽃이 와.
여기는 꼭 봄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이야, 눈꽃이다. 저는 오늘 여기 처음 와봤습니다. 부산 토박이가 아니고 저는 창원 토박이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예. 부산 토박이 친구가 잘 알아가지고 요런 데로 데리고 왔네요. 부산에 여행 오시면 여기 꼭 와야 돼.
부산 오면 한번 와볼 만한 곳이네. 근데 여기는 대신 view는 없다.
View는 없고.
위에 카페도 한번 둘러보고 동네 한 바퀴 하고 이제 차로 영도 여울길로 이동 중이었습니다. 신호는 파란불로 바뀌고 직진입니다. 학교 앞인 것 같고 해서 급하게 안 나가고 차분하게 스타트를 끊었는데
그래, 마 맞다. 기억이 나온다고 했거든.
이게 뭐 신호 없나? 아니 뭐 와 이러노?
이거 와 이러노? 뭐하노? 지금 파란불 아니요, 파란불.
<laughs> 이게 뭐 이 동네 뭐 어찌 됐다고.
삐!
아이고.
<laughs> 이 카메라 켜놨어야 된다. 와, 부산 운전 면허 끝난다면서 택시 연달아 세 대만 다 갈래 뿐다. 녹색불 밖에.
부산에서는 여러분들 정신을 좀 바짝 차려야 됩니다.
카페 옥수만.
블랙박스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바다 보인다.
만약에 사고가 났으면 엄청나게 손해를 받겠죠. 차를 팔아서라도 블랙박스는 꼭 구입하셔야 됩니다.
아니.
아, 예.
유료 주차를 해주셔야 되고 큰 삼거리 쪽에서 우회전 하셔도 큰
아, 예. 네.
저 차 나간다. 저 차 나가면 안 되나?
주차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신기여울 카페.
어.
안녕하세요.
표준말이 나왔다.
시원한 거. 청자몽 아이스티 잘 나가요.
나도 모르게 계속 나온다.
아, 예, 예. 그거 청자몽 아이스티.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청자몽 아이스티 한 잔 맞으실까요?
네. 와우.
와, 이거 좋네.
2층 실내에서 뭘 하려면 2층 가면 되겠네.
2층 가자. 와, 예쁘다, 여기.
어떻게 돼 있냐면 밑에 골목 길이거든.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사람들 왔다 갔다 하잖아. 그래서 저기서부터 여기 계속 올라갈 수 있다.
아, 이거 흰 여울이라 했노? 어디라 했노?
흰 여울길, 흰 파도, 여울, 여울, 흰 파도.
와, 흰 여울인데. 그래서 흰 여울길이가.
파도가 하얗게 부서지잖아.
야, 감성치기네.
이게 원래 처음에 히트 친 게 그거다. 삼성 휴대폰 광고. 삼성 휴대폰 광고를 엄청 이쁘게 찍었거든. 저쪽 방향에서 일로 보는 방향.
아,
그때는 영상으로 볼 때는 사람들이 저기 어디 있지 했겠지. 그 뒤로 훨씬 더 유명해져가지고 지금 뭐 카페하고 막 엄청 많잖아. 응?
아재 감성이네.
뭘 아재 감성이야. 마흔 총각 아이가.
18살 정도 되지. 해운대 가면 이제 이 고아요트도 있고,
아, 그치.
여기에는 실질적인
쪽에 그게 많아. 요 건너편에 그 감천항, 냉동 창고하고 이런 거 많아.
어업 위주의 맞지?
아, 여긴 진짜 수산 뭐라더라.
수산업.
참치 수입하고 하는 데는 여기만 가던데.
아, 근데 이제 이게 더 예쁜 것 같다, 보니까. 알지? 아, 그 폰이 왜 그러?
왜 이러노?
거꾸로 찍어.
아닌데 왜 이렇지?
허예, 뭐 머리 허예 해가 할배가 지그래 만들어.
이게 빛이 너무 세서 그런가 보다.
아이폰 아이가?
응, 맞네.
와, 못 보겠네. 한 30년 넘게
진짜네. 왜 이렇게 나오지?
끌뱅이 되지. 폰 바꿔라.
보자. 와, 삭제, 삭제.
끌뱅이를 만들어.
<laughs> 삭제, 삭제.
끌뱅이를 만들어놨대. 끌뱅이를.
중년이네.
중년이 아니고 노인 만들어놨대.
A 출발. 이 방향 가는 거야. 이래 가면 끝까지 가면 전망대 나오고.
응. 끝까지는 뭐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안 가기다. 와, 물 색깔이 깨끗하잖아. 이런 물 색깔이 보기 힘들잖아.
맞지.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금튜브 최고의 브이로그 하나 나오겠다.
아, 내가 가이드를 해야 되는데 내가 가이드를 받고 있다.
여태 없었던 브이로그. 뭐.
제주도에 온 사람한테 내가 받고 있어 지금. 뭔가 잘못됐어. 좋네.
아니 뭐 이거 조금 아는 사람들은 식상할 수도 있는데 처음 와본 사람들은 좋잖아.
또 저 서울분이나 우회 지방 사람들은 잘 모르면 또 올 수도 있다 이거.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And I, we got it. We don't need no more. Even in the hard times.
아이고, 좋은 일 하십니다. 예. 고생 많습니다. 예.
오늘 내 때문에 많이 걷네. 어?
아, 다 평소에 이래 안 걷는데.
그니까.
아이고야, 비둘기가죠. 키하는 비둘기가죠. 이게, 어우,
놀래라.
뭐고? 와. 막 다발총 쏘고 가던데. 뻥뻥뻥 했지?
M5는. 오이.
<laughs> 소지품 조심해란다.
와, 좀 겁나네.
그 유리도 아니고 이거 아예 뭐 뚫린 걸로 해놨었네 여기는. 가마우지가 뭐고?
모르는데. 가마우지 아니고 가만히 있지네, 뭐 이게. 가만히 있네.
움직인다.
움직인다.
뭐 하나 봤는가 보다.
가만히 있지, 그. 자, 혼자 우리는 이제 창원으로 다시 갑니다.
가자, 고향 앞으로.
가자, 고향 앞으로. 촌놈들은 촌으로 가야 돼.